공격을 하신 걸 보면 드리블이 없이 다 패스로만 이루어졌거든요.
네.
그만큼 선수들이 많은 움직임을 가지면서 찬스를 냈습니다.
에런 헤인즈
3점 슛은 막질 않죠.
선수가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먼 거리에서 2점을 넣었습니다.
그래도 헤인즈예요.
예. 연결 등대고 있습니다. 김민수와의 승부 돌아섰습니다. 인사이드 block shot. 김민수가 걷어냈습니다.
네, 수비 좋았고요.
최준용이 빠르게 넘어왔습니다. 일단 멈춰섭니다. 안쪽으로 밀어줍니다. 김민수가 잡고 던집니다. 득점. 김민수가 오늘 좋은데요.
오늘 예, 김민수 선수 오늘 좋네요. 슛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일단 어저께 패배하는 바람에 분위기 많이 안 좋아지고 뭐 그런데 미팅으로서 이렇게 문제점이나 대화해가지고 그냥 이제 잘한 것만 하자 뭐 이런 대화 해놓고 뭐 그냥 대화 통해서 좋은 결과 나온 것 같았습니다. 어웨이 경기 많다 보니까 솔직히 우리 팬들이 보고 싶습니다. <laughs> 10월 26일 날 S더비 있으니까 그냥 이제 또 우리 첫 홈 경기니까 많이 보러 와주시고요. 그냥 재밌게 좋은 농구 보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